여러분, 혹시 최근에 악력을 측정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양손의 힘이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확인해 보셨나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는 중요한 정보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발표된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십오만 명을 십 년간 추적 조사한 이 대규모 연구에서 양손 악력 차이가 오 킬로그램 이상인 사람들의 뇌졸중 발생률이 정상인보다 무려 이 점 칠 배나 높았습니다. 이 점 칠 배입니다, 여러분. 이건 단순히 한 손이 조금 약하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심각한 경고 신호입니다. 신체 균형이 무너지고 있다는 적신호이며 뇌혈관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다는 전조 증상일 수 있습니다. 저도 처음 이 연구를 접했을 때 놀랐습니다. 악력이 뇌졸중과 무슨 관계가 있을까 싶었죠. 하지만 데이터를 분석하면 할수록 그 연관성이 명확해졌습니다. 악력은 단순히 손의 힘이 아니라 우리 몸 전체의 건강 상태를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그렇다면 왜 양손 악력 차이가 이렇게 중요한 지표일까요? 첫 번째 이유는 신경계의 비대칭성입니다. 정상적인 사람도 주로 쓰는 손이 더 강합니다. 오른손잡이는 오른손이, 왼손잡이는 왼손이 평균적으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더 강합니다. 하지만 오 킬로그램 이상의 차이는 정상 범위를 크게 벗어난 겁니다. 특히 이전에는 차이가 없었는데 갑자기 한쪽이 약해졌다면 더욱 위험합니다. 이는 한쪽 뇌의 혈류 공급에 문제가 생겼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실제로 뇌졸중 환자 팔백 명을 분석한 연구에서 놀라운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뇌졸중이 발생하기 평균 여섯 개월 전부터 환자들의 양손 악력 차이가 점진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처음에는 이 킬로그램 정도였던 차이가 세 개월 전에는 사 킬로그램, 발병 직전에는 칠 킬로그램까지 벌어졌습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뇌혈관이 서서히 좁아지거나 막히면서 한쪽 뇌의 운동 중추가 제대로 기능하지 못하게 된 겁니다. 운동 중추가 약해지면 그 반대편 신체의 근력이 떨어집니다. 오른쪽 뇌가 문제면 왼손이, 왼쪽 뇌가 문제면 오른손이 약해지는 거죠. 두 번째 이유는 혈관 건강의 지표입니다. 악력은 단순히 근육의 힘만을 반영하지 않습니다. 혈관의 탄력성과 혈액순환 상태를 직접적으로 보여줍니다. 오천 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악력이 약한 사람들의 혈관 경직도가 정상인보다 사십삼 퍼센트나 높았습니다. 혈관이 딱딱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혈압이 상승하고 혈류가 원활하지 못하게 됩니다. 특히 뇌혈관은 매우 가늘고 민감합니다. 혈관 탄력성이 떨어지면 뇌로 가는 혈액 공급이 불안정해지고 결국 뇌졸중 위험이 급격히 높아집니다.
양손 악력 차이가 크다는 건 한쪽 팔의 혈관 상태가 반대쪽보다 나쁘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팔의 혈관 상태는 뇌혈관 상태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같은 혈관계에 속해 있으니까요. 세 번째 이유는 신체 균형의 붕괴입니다. 우리 몸은 정교한 균형 시스템입니다. 좌우가 조화롭게 움직이고 힘을 배분해야 합니다. 그런데 한쪽이 약해지면 이 균형이 깨집니다. 삼백팔십 명의 노인을 삼 년간 추적한 연구가 있습니다. 악력 차이가 오 킬로그램 이상인 그룹은 넘어지는 사고가 정상 그룹보다 삼 점 이 배나 많았습니다. 균형을 잡지 못해 낙상하는 겁니다. 낙상은 노인들에게 치명적입니다. 더 심각한 건 이 균형 붕괴가 뇌의 균형 중추에도 문제가 있다는 신호라는 겁니다. 소뇌와 전정기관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신체 조절 능력이 떨어집니다. 이런 상태는 뇌졸중의 전형적인 전조 증상입니다. 네 번째 이유는 전신염증의 지표입니다. 최근 연구들은 악력 저하가 전신염증 수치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보고합니다. 이천 명의 혈액을 분석한 결과 악력 차이가 큰 사람들의 씨알피라는 염증 지표가 평균 육십팔 퍼센트나 높았습니다. 만성염증은 혈관 벽을 손상시킵니다. 손상된 혈관 벽에는 콜레스테롤과 칼슘이 쌓이면서 동맥경화가 진행됩니다. 동맥경화는 뇌졸중의 가장 큰 원인입니다. 특히 경동맥이 좁아지면 뇌로 가는 혈류가 감소하면서 허혈성 뇌졸중 위험이 치솟습니다. 다섯 번째 이유는 대사증후군과의 연관성입니다. 악력이 약하고 특히 양손 차이가 큰 사람들은 대사증후군을 가진 경우가 많습니다. 당뇨병, 고혈압, 고지혈증, 복부 비만이 동시에 나타나는 상태죠. 일만 명을 조사한 연구에서 악력 차이가 오 킬로그램 이상인 사람들 중 칠십이 퍼센트가 대사 증후군 진단 기준을 충족했습니다. 반면 정상 그룹은 이십팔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대사증후군은 뇌졸중 위험을 오 배 이상 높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당장 여러분의 악력을 확인해야 합니다. 어떻게 측정할까요? 가장 정확한 방법은 악력계를 사용하는 겁니다. 스포츠용품점이나 온라인에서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정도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측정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편안하게 서서 팔을 자연스럽게 내립니다. 둘째, 악력계를 한 손으로 잡고 최대한 세게 쥡니다. 이때 팔을 구부리거나 몸을 흔들지 마세요. 셋째, 삼 초 정도 최대 힘으로 쥔 후 천천히 풉니다. 각 손마다 삼 회씩 측정하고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합니다. 그리고 양손의 차이를 계산합니다. 만약 차이가 오 킬로그램 이상이라면 반드시 병원을 방문하세요. 악력계가 없다면 간단한 자가 테스트도 가능합니다. 오백 밀리리터 생수병을 한 손으로 들어보세요. 양손 모두 이십 회 이상 쉽게 들어올릴 수 있어야 정상입니다. 한쪽이 현저히 힘들다면 문제가 있는 겁니다. 또 다른 방법은 수건 짜기입니다. 젖은 수건을 양손으로 각각 짜보세요.
한쪽이 물을 훨씬 덜 짜내거나 손목에 힘이 없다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악력 차이가 크다고 모두 뇌졸중에 걸리는 건 아닙니다. 다른 위험 요소들과 결합되면 위험도가 급증합니다. 첫 번째 위험 요소는 나이입니다. 육십 세 이상에서 악력 차이가 클 경우 특히 위험합니다. 나이가 들면 혈관 탄력성이 자연스럽게 감소합니다. 여기에 악력 불균형까지 있으면 뇌졸중 위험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합니다. 칠십 세 이상 노인 삼천 명을 연구한 결과 악력 차이가 큰 그룹의 오 년 내 뇌졸중 발생률이 무려 십팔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두 번째 위험 요소는 고혈압입니다. 혈압이 백사십오 버 구십 이상이면서 악력 차이가 크다면 매우 위험합니다. 고혈압 자체가 뇌졸중의 가장 큰 원인인데 여기에 신체 불균형까지 있으면 발병 확률이 삼 점 팔 배 높아집니다. 세 번째는 당뇨병입니다. 당뇨가 있으면서 악력 차이가 오 킬로그램 이상인 사람은 정상인보다 뇌졸중 위험이 오 점 이 배나 높습니다. 당뇨는 혈관을 손상시키고 신경 기능을 저하시킵니다. 악력 약화는 이미 신경 손상이 진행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네 번째는 흡연입니다. 담배는 혈관을 수축시키고 혈액을 끈적하게 만듭니다. 흡연자 중 악력 차이가 큰 사람들의 뇌졸중 위험은 비흡연자의 무려 칠 배에 달합니다. 다섯 번째는 가족력입니다. 부모나 형제 중 뇌졸중 환자가 있다면 유전적 소인이 있습니다. 여기에 악력 불균형까지 있으면 반드시 정밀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악력 차이를 발견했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단계는 즉시 병원 방문입니다. 신경과나 재활의학과를 찾아가 정밀 검사를 받으세요. 뇌 엠알아이, 경동맥 초음파, 혈액 검사 등을 통해 뇌혈관 상태를 확인해야 합니다. 조기 발견이 생명을 구합니다. 실제로 악력 검사를 통해 뇌혈관 협착을 조기 발견한 사례가 많습니다. 한 연구에서 악력 차이를 계기로 검사받은 사람들 중 이십삼 퍼센트가 중등도 이상의 뇌혈관 협착을 발견했습니다. 이들은 약물 치료나 스텐트 시술을 통해 뇌졸중을 예방할 수 있었습니다. 만약 증상이 나타난 후에 발견했다면 이미 늦었을 겁니다. 악력 검사가 생명을 구한 셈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위험 요인 관리입니다. 혈압을 철저히 조절하세요. 목표는 백이십오 버 팔십 이하입니다. 고혈압약을 처방받았다면 빠짐없이 복용해야 합니다. 약을 먹다 말다 하면 혈압 변동이 심해져 오히려 더 위험합니다. 혈당 관리도 중요합니다. 당화혈색소를 육 점 오 이하로 유지하세요. 식후 혈당이 백사십을 넘지 않도록 관리해야 합니다. 규칙적인 식사와 적절한 운동이 핵심입니다. 콜레스테롤도 조절해야 합니다. 특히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백 이하로 낮추는 게 중요합니다. 심혈관 질환 고위험군은 칠십 이하가 목표입니다.
기름진 음식과 트랜스 지방을 피하고 오메가삼을 충분히 섭취하세요. 세 번째 단계는 균형 회복 운동입니다. 약한 쪽 팔의 근력을 강화해야 합니다. 하지만 무작정 운동하면 안 됩니다. 전문가의 지도를 받아 체계적으로 해야 합니다. 재활 운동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 주차에는 약한 손으로 부드러운 공을 쥐었다 폈다 하는 운동을 하루 삼십 회씩 합니다. 이 주차에는 탄력 밴드를 이용한 저항 운동을 추가합니다. 삼 주차에는 작은 아령을 들고 손목 운동을 시작합니다. 오백 그램에서 일 킬로그램 정도의 가벼운 무게로 시작하세요. 사 주차에는 양손을 동시에 사용하는 협응 운동을 합니다. 하지만 주의하세요. 운동 중 통증이 있거나 어지럼증이 생기면 즉시 중단하고 의사와 상담하세요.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뇌졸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단계는 생활습관 개선입니다. 금연은 필수입니다. 담배를 끊는 순간부터 혈관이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일 년만 금연해도 뇌졸중 위험이 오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음주도 조절해야 합니다. 하루 소주 두 잔 이상은 위험합니다. 가능하면 완전히 끊는 게 좋습니다. 알코올은 혈압을 높이고 혈관을 손상시킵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증가시킵니다. 코르티솔은 혈압을 올리고 염증을 증가시켜 뇌졸중 위험을 높입니다. 수면도 충분히 취해야 합니다. 하루 칠 시간에서 팔 시간이 이상적입니다. 수면 부족은 혈압을 높이고 당뇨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특히 수면 무호흡증이 있다면 반드시 치료받으세요. 다섯 번째 단계는 식이요법입니다. 뇌혈관 건강에 좋은 음식을 적극 섭취하세요. 첫째는 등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 삼치, 연어의 풍부한 오메가삼는 혈관 탄력성을 높이고 염증을 줄입니다. 주 삼 회 이상 생선을 드세요. 생선을 먹기 어렵다면 오메가삼 보충제를 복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하루 천 밀리그램 이상 섭취를 권장합니다. 둘째는 녹황색 채소입니다. 시금치, 브로콜리, 케일에는 엽산과 비타민 K가 풍부합니다. 이들은 혈관 벽을 강화하고 혈액 응고를 적절히 조절합니다. 매 끼니마다 채소 반찬을 두 가지 이상 드세요. 셋째는 베리류입니다. 블루베리, 딸기, 라즈베리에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습니다. 혈관 노화를 막고 뇌세포를 보호합니다. 간식으로 하루 한 줌씩 드세요. 넷째는 견과류입니다. 아몬드, 호두, 잣에는 비타민 E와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하루 한 줌 정도가 적당합니다. 단, 칼로리가 높으니 과다 섭취는 피하세요. 다섯째는 통곡물입니다. 현미, 귀리, 퀴노아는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혈관을 보호합니다. 흰쌀밥 대신 잡곡밥을 드세요. 반대로 피해야 할 음식도 있습니다. 첫째는 가공육입니다. 햄, 소시지, 베이컨은 나트륨과 포화지방이 과다합니다. 가능한 한 섭취를 줄이세요.
둘째는 트랜스 지방입니다. 마가린, 쇼트닝, 과자류에 많습니다. 혈관을 빠르게 손상시키는 최악의 지방입니다. 식품 라벨을 확인하고 트랜스 지방이 들어간 제품은 피하세요. 셋째는 과도한 소금입니다. 하루 오 그램 이하로 제한해야 합니다. 국물 요리를 줄이고 저염 간장을 사용하세요. 가공식품의 숨은 소금에도 주의하세요. 넷째는 단순당입니다. 설탕, 사탕, 청량음료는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과일 주스도 생각보다 당분이 많습니다. 과일은 통째로 먹는 게 좋습니다. 이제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육십오 세 김모 씨는 정기건강검진에서 우연히 악력을 측정했습니다. 오른손 삼십팔 킬로그램, 왼손 삼십일 킬로그램으로 칠 킬로그램 차이가 났습니다. 담당 의사가 즉시 뇌 엠알아이를 권했습니다. 검사 결과 왼쪽 경동맥이 칠십 퍼센트 이상 막혀 있었습니다. 증상이 전혀 없었지만 언제 뇌졸중이 와도 이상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김 씨는 즉시 스텐트 시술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약물 치료와 재활 운동을 병행했습니다. 여섯 개월 후 양손 악력 차이가 삼 킬로그램으로 줄었고 현재까지 건강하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만약 악력 검사를 하지 않았다면 어땠을까요? 아마 어느 날 갑자기 쓰러졌을 겁니다. 반신마비나 언어장애가 왔을 수도 있습니다. 악력 검사 하나가 그의 인생을 구한 셈입니다. 또 다른 사례입니다. 오십팔 세 박모 씨는 최근 왼손이 자주 저린다고 느꼈습니다. 처음엔 손목 터널 증후군인가 싶었습니다. 그런데 악력을 재보니 오른손 사십이 킬로그램, 왼손 삼십오 킬로그램으로 차이가 컸습니다. 병원을 찾았고 정밀 검사 결과 당뇨병과 고지혈증이 발견되었습니다. 혈관 나이는 실제 나이보다 십오 년이나 많았습니다. 다행히 조기에 발견해서 적극적으로 치료를 시작했습니다. 세 개월간 식이요법과 운동을 병행하고 약물 치료를 받았습니다. 체중이 팔 킬로그램 감소했고 혈당과 콜레스테롤이 정상화되었습니다. 악력 차이도 이 킬로그램으로 줄었습니다. 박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악력 차이를 발견한 게 인생의 전환점이었다고. 만약 무시하고 넘어갔다면 몇 년 후 큰 병을 얻었을 거라고 말입니다. 이처럼 악력은 우리 몸의 건강 상태를 알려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특히 양손 악력 차이는 뇌혈관 건강의 바로미터입니다. 정기적으로 측정하고 변화를 주시해야 합니다. 권장 측정 주기는 오십 세 이상은 세 개월에 한 번, 육십 세 이상은 한 달에 한 번입니다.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다면 더 자주 측정하세요. 측정 결과를 기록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수첩이나 스마트폰에 날짜와 수치를 적어두세요. 변화 추이를 보면 건강 상태를 더 정확히 파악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족들에게도 이 정보를 알려주세요. 특히 나이 드신 부모님의 악력을 정기적으로 확인해드리세요. 조기 발견이 생명을 구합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양손의 힘을 비교해 보세요. 생수병을 들어보고 수건을 짜보세요. 한쪽이 현저히 약하다면 망설이지 말고 병원을 방문하세요. 악력 차이는 단순한 근력 문제가 아닙니다. 뇌에서 보내는 에스오에스 신호입니다. 이 신호를 무시하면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조기 발견, 조기 치료가 답입니다. 간단한 악력 검사로 뇌졸중을 예방할 수 있다면 이보다 효율적인 건강관리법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 영상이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변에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는 분들, 육십 세 이상 어르신들께 꼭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에게 생명을 구하는 정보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건강에 중요한 정보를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오늘 당장 악력 검사부터 시작하세요. 오 분의 검사가 여러분의 인생을 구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